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좀 막 흥분이 되는데요. 우수한 주거 환경, 실용적인 내부 설계, 미래가치 상승으로 투자성까지 두루두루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두개동 구십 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현장입니다. 규모가 비슷한 인근 오피스텔 대비 약 일억 원 정도 저렴한 분양가로 책정되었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신속하게 계약 진행하신다고 하면 추가 할인까지 적용되어서 저층은 사억 팔천대부터 고층 오억 이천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현재 사억대는 세 세대 정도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빠른 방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혹시 실입주금이 좀 부족하셔도요, 회사채 최대 일억 원까지 이자만 부담하는 방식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 오천만 원부터 구입이 가능해서 진입장벽도 낮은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위치도 너무 훌륭해요. 병점역 도보 오 분, 집 앞에 대형 공원, 병원, 초중고, 그리고 쇼핑센터 등등 대형 인프라와 상권이 아주 잘 갖춰져 있어서 주거 환경으로는 최상위권입니다. 전용은 이십삼 평, 확장 더해서 실내 사용평수 스물여덟 평인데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타입이고 아주 실용적인 구조로 잘 빠졌습니다. 역세권, 학세권, 대형 상권 다 품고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도 아주 우수한데요. 현재 금리도 낮아지고 있고 서울권 거래량도 많아지고 있는 상태인데 사, 오억대 입지 좋은 곳은요, 당연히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담보대출은요, 개인 디에스알을 보기 때문에 구입 조건이 개인별로 차이가 많을 수 있어요. 분양사무실 번호를 기재해뒀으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전화 문의 주시고요. 오늘의 현장 내부 디자인은 어떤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전실을 살펴볼게요. 약간 직사각형 형태라서 신발장 세 칸이 아주 여유로운 사이즈로 확보되어 있고요. 중문은 안이 보이지 않도록 미스트 유리 처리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일괄소등 버튼 잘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실내를 보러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집은요, 실사용 평수 스물여덟 평 정도를 사용하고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모든 방들이 남동향의 채광이 좋은 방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일괄소등 버튼이 터치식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 콜 버튼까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 중간에요, 별도의 팬트리 룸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 꼭 필요하잖아요. 구성을 아주 잘해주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거실을 살펴볼게요.
오늘 날씨도 화창하고 집 안으로 들어온 햇살도 아주 화사하게 좋네요. 벽과 벽 사이의 폭은 사 미터 정도가 나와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폭이고요. 티비나 소파를 둘 수 있는 벽면의 길이가 삼 미터 육십이라서 대형 티비 또는 뭐 오인용 소파까지도 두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를 좀 살펴볼게요. 입면 분할 방식으로 펜스가 없이 전망이 확 트이게끔 설계를 하셨는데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창문이 자동적으로 열릴 수 있게 전동 개폐형 창문을 시공하셨어요. 위쪽에 보시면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전열 교환기까지 빠짐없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다 살펴봤고요. 주방은 맞은편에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주방을 살펴볼게요. 주방의 모습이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로 잘 나왔습니다. 먼저 식탁 자리를 확인해 볼 건데요. 샘플하우스에 비치된 식탁은 지금 육 인용이에요. 동선의 지장이 전혀 없습니다. 아주 여유롭게 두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뒤쪽 보시면 벽면에도 전체적으로 수납장을 배치했고요. 여기다가 홈바처럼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기 편하도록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냉장고 자리 살펴볼게요. 냉장고 박스까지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요. 분양가에 냉장고 세트 포함되어 있습니다. 뒤쪽 조리 공간 확인해 볼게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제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제일 좌측편에 엘지 디오스 삼 구 인덕션 후드 들어가 있고요. 광파 오븐까지 매치를 해뒀어요. 뒤편에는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사각 넓은 싱크볼 되어 있어서 설거지 하시기도 편리하고 통풍도 잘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요. 살펴볼게요. 네, 세탁기를 두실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일단은요, 진짜 마음에 드는 점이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하기 위해서 완전 압착식 터닝 도어를 해놨어요. 이거 굉장히 신경을 쓰셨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워시타워 두실 수 있게끔 공간 잘 확보되어 있고 세탁용품 두고 보관하실 수 있도록 선반 처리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룸이 따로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은 그냥 오로지 세탁실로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마스터룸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실평수 이십팔 평 맞나요? 드레스룸까지 확보된 완벽한 마스터룸인데요. 침실도 아주 적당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 벽면의 길이는 삼 미터 육십이고요. 방폭은 삼 미터 삼십입니다. 드레스룸이 약간 부족하시다 하더라도 이쪽 벽면을 활용해서 열두 자 정도의 붙박이장을 놓고도 뭐 킹사이즈 침대 여유롭게 두실 수 있는 면적이에요. 위쪽에 에어컨, 그리고 전망을 해치지 않도록 마찬가지로 입면 분할 방식으로 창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창호는요, 엘엑스 하우시스의 높은 등급을 사용했기 때문에 주거지로서 입지도 좋고 하지만 도시형이기 때문에 약간의 소음 걱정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드레스룸도요, 이렇게 오픈형 시스템장으로 옷 많이 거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 화장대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 주셨고요. 안쪽에 부부 욕실도 좁지 않게 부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청소하시기 편하게 스프레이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성인 남자분들도 편안하게 샤워하실 수 있도록 공간이 잘 확보되어 있는 거 장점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방 두 개의 나머지 공간들을 볼 건데요. 두 번째 중간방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재볼게요. 방폭은 이 미터 오십 나오고요. 벽면의 길이는 삼 미터 삼십입니다. 이쪽으로 열 자 정도의 옷장을 충분히 짜 넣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자녀분들 방으로 주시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되어 있고요. 창호도 전창이라서 채광도 좋아요. 이번에는 세 번째 마지막 방인데요. 사 인 가족 무난하게 거주가 가능합니다. 방폭은 이 미터 칠십이 나오고요. 방 길이는요, 아까랑 똑같아요. 삼 미터 삼십인데 이 방은 별도의 붙박이장이 시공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옷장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 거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 문 여는 거 불편함 없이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도 다 되어 있고요. 이번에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 구성이 너무 좋아요. 욕조까지 들어와 있어요. 지금 가운데 세면대 뒀고요. 여기 스프레이건 있는 양변기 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실내 구조는 다 살펴봤는데요. 여기 주차장 컨디션이 너무 훌륭합니다. 내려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건물 외부로 좀 나와봤는데요. 먼저 주차장까지 병점역에서 오백 미터로 도보 사, 오 분이면 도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출입구는 입구와 출구가 나눠져 있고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총 구십 세대인데 주차선은 백이십 개가 확보되어 있어요. 세대당 일 점 이 대 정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선은요, 광폭 이 점 오 미터로 아주 여유롭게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문콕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지하 주차장도 정말 잘 되어 있는데 양방향 교행이 아주 여유롭다는 거 장점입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주차장 램프 공간인데요. 이렇게 폭이 아주 여유롭게 잘 확보가 되어 있네요. 지하 주차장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무인 택배 시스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각 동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계단 없이 바로 탑승이 가능해요. 어, 아래쪽에 보시면은 지하 주차장에는 전기차 충전 시스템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장 공간까지 다 확인해 봤습니다. 자, 여기는요, 꼭 방문 예약을 통해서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꼭 전화 주셔서 문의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